이건 예상 못했어.
저기 둘 다 비술컷 당하기 전에 얌전히 있어줄래?
미안해요, 아케론 씨. 복숭아 먹을래요? 우리 아버지 죽여줘서 고마워.
시작하겠습니다.
달리아 피브이 요약.
멈추지 마. 나에겐 동물원이 있다. 멈춰선 안 돼.
피브이 근데 존나 웃기네. 격파 대 지딜 둘이서 서로 족밥 대결하는 것 같음.
달리아 장단점. 장점, 격파팟이 삼 버전 체급이 됨. 단점, 다음 버전이 사 버전임. 달리아 어이가 없네. 내가 알던 반디팟 맞냐?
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플레 걱정을 말끔하게 없앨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을 떠올렸습니다. 그냥 여러분들이 매 버전마다 신캐들도 매번 뽑고 거기에 효율 돌파까지 시키면 인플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요?
왜 격파팟 속도컷 같은 것에 집착하시는 건가요? 속도가 백팔십이니 매세 대충 세팅이니 덴덴덴이니 돌파에 달려있는 한계증이 어쩌니 머리 아프게 이런 거 저런 거 챙길 바에야 그냥 차라리 카스토리스 필드의 기억 파티나 파이논 파티를 굴리는 게 편하지 않을까요? 라고 오로닉스님께서 말씀하셨어요.
안녕하세요. 유치원 교사입니다. 오랜만에 신입생이 들어온다고 해요. 적응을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좀 됐었는데 다행스럽게 우리 원아들인 스완이랑 캐로니가 아는 아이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착한 아이인 것 같은데 저희 유치원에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이런 아줌마가 뭐가 좋다고 누나라고 불러.
달리아는 설거지 맞음. 나도 달리아가 같이 살아주면 맨날 설거지 해줄 수 있어.
달리아 가슴 크기 체감, 반디, 키레네, 달리아, 번외 헤르타.
가슴 tier표 만들어봤음. D는 초빈유, C는 좀 빈유, B는 평균, A는 거유, S는 초거유.
이십오 년 기준 호요겜 남캐 여캐 비율 원신 오 점 영칠 대 십, 붕스 사 점 구 대 십, 젠존제 삼 점 이사 대 십.
괜히 이때 들불 듣고 나서 대가리가 깨지는 바람에 젤에 풀돌 풀제를 한순간부터 이미 되돌릴 수 없었다. 이제는 조롱받는 캐릭터에 이백만 원을 쓴 나는 그저 우스운 존재가 되었구나. 그래도 이땐 나름 알차게 게임했었던 것 같아서 참 즐거웠었는데 앰포리어스의 불호로 승승장구하던 이 게임은 조롱거리가 되었네. 이미 되돌릴 수는 없지만 다시 믿음을 주기 전까지는 더 이상 투자하지 않겠다. 그래도 일단 달리아 정도는 뽑아볼까?
이게 그 반딧불이지? 저거 왜 빛나냐? 파티 편성 중 파티원들이랑 도망감.
척자야, 나 화장실 급해. 책 좀 쓸게.
시험 끝나서 엄마가 티비 양보하길래 바로 티비 연결해서 가족들이랑 스토리 보는 중임. 누나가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더라.
파티에 카스가 없는데 이거 뭐냐?
카스 진짜 예쁘네. 내 아내임 미쳤다.
마스터, 아침밥이다. 밥은 먹고 개척하도록.
회색둥이 씨, 무지개색 하늘을 본 적 있나요?
키레네 피브이 다시 보고 왔다. 종의 차이를 뛰어넘는 사랑이라니 너무 감동적이야.
키레네, 개척에 불가능이란 없어. 하씨 누구지?
파트너, 아스트룸이란 곳이 대체 어디죠? 아스트룸은 제 부세의 힘으로 기필코 반드시 파멸시키겠습니다.
속보입니다. 가수 로빈이 소년원 이력으로 은퇴 발표를 하였습니다.
돈을 남겨뒀다고? 우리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자.